다산콜센터는 사실 서울 시민의 상담과 민원 접수 서비스를 365일 24시간 제공해 주시잖아요.
하루에 전화가 얼마 나와요?
전체 채널을 다 포함하면 약 2만.
2만 통이요? 하루에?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른 적도 있긴 있으시겠죠?
아, 시민한테 지른 적은 없습니다. 예, 혼자 벽 보고 지르죠. <laughs>
대부분 아내에게 화를 좀 내시는.
아유, 아내도 무서워서
아니 진짜 멘탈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 너무 지금 궁금해요.
구분해서 생각을 좀 하죠. 그러니까 이건 업무니까.
대리님 전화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가끔 힘들 때 전화 드리겠습니다.
서울에 무슨 축제가 열린다.
네.
이런 거 일정이 궁금할 때 전화 한 통으로 해결된다. 혹시 아셨어요?
아, 이거 당연하죠. 지금 우리 1년, 지금 우리가 1년째야 이거.
아, 그래요? 모르신 것 같은데.
알죠.
아, 그러시군요.
다산콜센터.
예, 그리고 다산콜센터 맞아요.
120, 120, 120.
네.
상담원한테 여쭤보시면 바로 알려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는 아이가 갑자기 밤에 아플 때가 있어요.
그렇지. 120.
120으로 전화하면 됩니다.
아, 큰일 났네. 120 콜센터 상담원분들 너무 힘들긴 하겠어.
그래서 오늘은 다산콜센터 상담사분들의 노고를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텐데 서울특별시 120 다산콜센터 재단의 황인혁 대리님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프로 이직러로 먼저 방문해 주셨죠. 자, 개그맨 황현진님 오늘도 자리했습니다. 어서
네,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민 황영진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콜센터 상담사로 이직 준비하러 왔다, 뭐 이런 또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또? 또?
아니, 이직까지는 아니고요.
네. 네.
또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네네네.
혹시 옛날에 텔레마케팅 뭐 <laughs> 그거 아니에요?
방송에서 보험회사에서 이제 콜센터를 해봤는데 아니, 하루 종일 체험을 해봤는데 이게 받는 쪽과 거는 쪽이 또 다르더라고요.
네.
받는 쪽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네네네.
항의를 들어야 되니까. 근데
네네.
그렇지, 그렇지.
거는 쪽은 조금 나아요.
그래요.
그쪽은 기다리니까, 승인을 기다리는 역할이기 때문에 거는 쪽이 좀 낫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렇지, 그렇죠. 네.
네. 근데 노고가 엄청납니다.
알겠습니다. 다산콜센터는 사실 서울 시민의 상담과 민원 접수 서비스를 365일 24시간 제공해 주시잖아요.
아, 진짜.
네, 그렇습니다.
약간 부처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니 괜찮으세요? 정신적으로 지금 약간 예.
굉장히 뭔가를 초월하신 그런 딱 표정으로.
이게 좀 이상하게 풀려가지고 처음서부터 저희 부모님께서는 사자 돌림 일을 했으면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상담사로 풀려가지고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민원 일 관련돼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유.
실제로 요즘 연말에는 또 전화가 많이 오거나 또 그런가요?
그렇죠. 특히 또 한파라든지 이제 제설 관련된 부분도 문의도 많고 이제 기후동행 카드 관련된 부분도 지속적으로 문의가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참 많이 고생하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도 자주 전화 드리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다 녹음되나요 혹시? <laughs>
그 얘기 딱 하니까 표정이 딱 굳으시잖아, 지금. 어? 왜 이렇게 전화를 해?
아, 궁금하네요.
옛날에는 전화 한 통으로 이렇게 상담사랑 전화 연결해서 해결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상담 채널도 굉장히 다양해졌다면서요.
네, 이제 전화 상담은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02120으로 문자를 발송하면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고 수어 상담, 외국어 상담, 그리고 이제 현재 채팅 상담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야,
아니 근데 수어 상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화로 수어 화상 통화인가요?
전화로 해서 화상 통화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화상 통화도 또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군요.
네네.
하루에 전화가 얼마 나와요?
그 전체 채널을 다 포함하면 약 2만 건 정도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만 통이요? 하루에?
네.
와.
상담원은 몇 명 정도 계세요?
지금 실 상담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직원이 300명이 좀 넘고요.
300명이 그럼 2만 통의 전화를 나눠받는 거예요?
나눠봐도 거의 어마어마한데.
근데 보니까 우리 그 황인혁 대리님은 빌런 전문 상담사다.
아, 그 와중에 또 센
빌런이요?
예.
사람들 것만 상대를 하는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어떻게 뭐 조리돌림 하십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좀 전화 통화를 하다가 너무 빌런, 이거 너무 이상하다 하면 그때 나한테 가져와 해가지고 딱 전화를 받으시는 거예요?
세다, 절로 넘겨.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상담사를 괴롭히는 뭐 성희롱이라든지 욕설이라든지,
아, 있어요. 맞아요. 예.
아직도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예, 아직도 있고 이런 분들을 따로 모아가지고 저희가 전화 라우팅을 따로 구분해서 소위 말하는 어떤 악성 행위가 발현이 됐을 때
어떻게 네.
예.
단호하게 대응을 하고 그에 맞춰서 통화를 종료.
어떻게 단호하게?
어떻게 단호하게? 나 이거 궁금해.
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단호하게?
야, 뭐 이렇게 합니까?
끊어! 뭐 이거야?
뭐야? 뭐 이렇게 돼요?
반말 안 돼요. 반말하면 또 안 돼. 징계 먹어. 예.
뭐야 넌 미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막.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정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반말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네.
근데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군요.
하죠. 실제 법적인 접촉이 될 수 있는 부분들, 뭐 성희롱이라든지 상담사한테 직접적인 욕설, 폭언, 비하, 모욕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모아서 고소고발을 따로 변호사 선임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아니 근데 저도 이제 성희롱 예방 강사이기 때문에 요 콜센터 상담사 성희롱 사례가 있는데 뭐 직접적으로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애매해요. 그냥 갑자기 전화해서 말도 하지 말고 타자도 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그 숨소리만 듣고 있는 거예요.
아, 어우, 야.
그거를 어떻게 처벌할 수가 있냐라고 했을 때 방법이 이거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상담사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라고 하게 된 경우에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법적 조치에 대한 부분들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같이 싸워보시거나 뭐 혹시 그런 적도 좀 있으세요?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게 됐을 때 시민이 말했던 어떤 감정을 건드리는 것들은 없어지고 상담사의 응대만 남아지게 되거든요.
네.
와.
그러니까 철저하게 그런 부분들은 못하게 하지 않도록 제반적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부처 느낌이 나는 거야, 지금.
네.
그 악성 민원 중에 제일 많은 게 뭐예요?
사실 상담사들이 이런 말을 요즘 많이 합니다. 차라리 욕을 하지.
차라리 욕을.
아, 상담원한테요?
아,
왜 그러냐면 저희가 행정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행정상담 업무를 진행하면서 상담사한테 트집 잡고 비아냥대고 시비 걸고 내 말이 맞다고 계속 억지를 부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통화가 길어질 수밖에 없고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계속 이해 설득 상담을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감정 소모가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차라리 욕을 하지 그랬어 라고까지 말을 할 정도로 상담사를 좀 많이 괴롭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크게 말씀을 드리면 악성 민원하고 강성 민원으로 구분을 짓는데,
네.
예.
악성 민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고소고발을 진행할 수 있는 뭐 성희롱이라든지 상담사에 대한 직접적인 욕설, 비하,
아, 그렇지, 그렇지.
네네.
네.
모욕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고, 갑자기 행정상담과 상관없는 아침 8시만 되면 오늘 무슨 며칠 몇 시예요? 이런 걸 물어보는 시민들이 있습니다.
오늘 몇 시냐고요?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시면서.
아, 그럼 뭐 투지폰을 쓰시는 분.
오늘 며칠이고 몇 시냐?
네. 아, 투지폰에도 나오잖아요.
8시에 전화해서.
투지폰에도 나오잖아요.
그렇지.
예.
황당하다.
그리고 이제 강성 민원으로 구분 짓는 거는 상담사를 괴롭히는 행위들. 실제로 민원 접수하시고 5분 단위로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야.
아,
그냥 그분들은 그냥 싸우려고 전화하는 거네요. 자기 감정을 그냥 해소하기 위해서 그냥 남에게 다른 감정을 그냥 전파하는 약간 그런 안 좋은 감정을.
네, 그러다 보면
그래도 정말 참기 힘든 민원 어떤 거예요? 정말 이건 못 참겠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말꼬리를 잡고 상담사가 잘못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담사가 잘못을 인정하라고 이야기하는 통화들.
네. 아, 너가 잘못했으니까 빨리 인정해, 뭐 이렇게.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면 상당히 힘들.
그래도 정말 뭐 15년 근무하면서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른 적도 있긴 있으시겠죠?
아, 시민한테 지른 적은 없습니다.
한 번도 없고.
아유, 혼자 벽 보고 지르죠. <laughs>
대부분 아내에게 화를 좀 내시는.
아유, 아내도 무서워서.
아, 아니 진짜 멘탈 관리 어떻게 하세요?
그러진.
저 너무 지금 궁금해요.
진짜 대단한 힘들 것 같아요. 곧 계속해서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우울해질 텐데 이걸 어떻게 좀 푸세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게 제 성격인 것 같기는 한데 약간 구분해서 생각을 좀 하죠.
예.
그러니까 이건 업무니까.
그래서 아, 일이다.
아, 그럼 계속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하면 전화를 끊어버리면 안 돼요?
아, 저희가 전화를 끊을 권리는 당연히 있는 부분인데 먼저 자제 요청을 하고 그래도 계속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저희가 상담 어려워 전화 종료하겠다, 민원은 접수하겠다라고 하면서.
있어요.
통보를 하는군요.
네.
전화를 종료하겠다.
우리 그 대리님 전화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예.
제가 가끔 힘들 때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짜증 날 때 전화해서 너무
대신 돈을 내셔야 돼요.
예.
<laughs>
이게 개인적으로 할 거면 돈을 드리고.
너무 차분하니까. 예.
아, 아닙니다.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악성, 강성 민원 대응하려면 뭔가 대응에 대한 매뉴얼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실제로 있다면서요?
네네. 대표적인 감정노동자인 저희 콜센터 직원들이 추정되는 게 약 30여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엄청 많아지네요.
근데 사실 정부에서도 이제 2024년도부터 뭐 악성 민원인 대응을 위해서 이제 법률 개정이라든지 지침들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 지침만 갖고 사실 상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구체화된 내용들이 필요하거든요.
생각보다. 네.
근데
네네.
그럼요.
그렇다고 저희 120 다산콜 재단이 저희 멋대로 만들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분들을 전부 협업을 하고 이 전문 저희 컨설팅 업체인 한국능률협회 컨설팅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저희 악강성 민원 대응 매뉴얼 북을 만들게 됐습니다.
야, 궁금하다.
매뉴얼
그 매뉴얼 북이 어떻게 돼 있는지.
총 17개 항목으로 좀 구분되어 있고요.
뭐 이런. 예.
뭐 예를 들어 뭐 관리자 연락 요청이라든지 이런 상황적인 부분들로 억지를 부릴 때는 우리 어떻게 하자. 자, 욕하고 성희롱 관련돼서는 우리가 자제 요청보다는 빨리 전화 종료하자. 이런 내용들이 구체화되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공기관만 쓰는 게 아니라 민간 콜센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고 저희 120 다산콜재단 누리집에 전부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다운로드 해놓을 수 있도록
아,
저희가 전화를 거는 입장에서 사실 이런 건 좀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예전에는 전화를 걸면 바로 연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 너무 길어요, 이게. 누르고 누르고. 근데 대부분 그 서비스를 이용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연결돼서 통화하기를 좀 원하는데 그거 좀 다이렉트로 할 수 있는 걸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앞단에서 보이는 ARS를 통해서 상담을 끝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화로 연결하는 단계가 좀 줄어들어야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이건 약간 사회적 모습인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콜센터 인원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다 보니까.
그렇죠. 요즘 뭐 AI 뭐 응대도 많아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챗봇 상담부터 해가지고 그 챗봇 상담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저희 상담사가 시민에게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현재 계속 고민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매뉴얼에 없는 것도 좀 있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받자마자 반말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네.
반말.
참 애매하잖아요.
반말도 상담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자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있어요.
아, 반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소리를 질러도 고성 자제 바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반말 자제 바랍니다.
그러니까 반말 매뉴얼은 반말하면 저도 반말합니다. 왜?
미러링, 거울 치료.
뭐 이런 식의 매뉴얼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기사 떠요. 그럼 기사 떠.
그러니까 법으로 만들어서 반말하면 나도 반말한다.
서울시에 또 뭐
네.
욕하면 나도 욕한다. 뭐 이런 식의 매뉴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상담사가 힘들잖아요.
국회 가서 얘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좀
반말은 반말로.
네, 그래서 감정을 앞세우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해 드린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지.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렇게 상담을 하는 것 자체가 다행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SNS에서 전 세계적으로 큰 회사들은 아예 상담사가 없어요.
어?
다 챗봇이나 이메일로 상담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도 굉장히 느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전 트위터 사칭도 당하고 트위터 계정 해킹도 당했었는데 할 수 있는 방법조차 없어요. 근데 서울시에서 120이라는 이 엄청난 좋은 시스템을 갖고 직접 상담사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에게 화를 낸다? 이건 정말 저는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잘못하다 없어져요, 진짜.
예.
정말 감사해야 되네요.
진짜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인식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진짜.
돈 얘기 빼고 오랜만에 좋은 얘기 한번 했네.
에. 아니 왜냐면 이게 너무 감정 노동이 심해요.
아, 이런 분들이 콜센터 직원으로 일해야 됩니다. 진짜 마음을 알아요.
아, 저 일하면 큰일 납니다. 저 그냥 싸웁니다 그냥. 아, 진짜 제 성격 아시잖아요. <laughs>
아유, 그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자, 황인혁 대리님 앞으로 목표나 다산 콜센터는 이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약간 미래 비전도 좀 제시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제 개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좀 예전에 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중에 한 마디가 시민이 상담이나 하는 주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야, 왜 욕할 뻔했다 지금.
네. 근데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계시는 상태거든요.
아이씨 진짜 너무 열받는다. 넌 뭐야 그래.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전문 교육을 받아서 전문 상담을 하고 있는 이 사회 일원으로서 좀 당당하게 좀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조금씩이라도 사회적 인식 개선이 돼서 당당하게 제가 상담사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사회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박수 한 박수.
뭉클하네요 정말. 울림이 있습니다.
너무 멋진 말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이 주제라는 단어는 모든 직업에 들어가면은 다 기분 나쁩니다. 변호사 주제, 뭐, 예?
맞아요.
뭐 이런 거 기분 나빠요.
갑자기 확 열이 받네.
그럼요. 힘드신 그분들에게 그런 단어를 쓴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문제가 있다.
아,
절대 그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지막 말씀까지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황영진님 이제 퀴즈 좀 부탁드려요.
네네. 다산콜 재단의 서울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서울시 행정 업무 전반에 대한 상담과 민원 접수를 도맡고 있으며 악성 민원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대응 매뉴얼을 발간한 재단의 정확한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120 다산콜 재단, 2번 123 다산콜 재단, 3번 456 다산콜 재단, 4번 789 다산콜 재단.
아, 잠깐 멍 때리면 1, 2번이 헷갈릴 수 있어요.
퀴즈 귀찮으면 하지 마요. 이렇게 할 거면 왜 하는 거야 퀴즈를.
1, 2, 3.
네?
그래도 여러분들 정답 잘 찾아주시고요. 커피 쿠폰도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걱정 말아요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유튜브 댓글과 서울@bluecontv.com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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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